주어진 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시켰더니 이 직선과 접하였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. 이때 양수 A의 값을 한번 구해볼 건데요. 자, 우선은 평행이동을 시킨 원의 방정식을 구해야겠죠. 자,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가기, 갔기 때문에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A를 대입해주면 되겠죠. 그럼 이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A가 들어가면 이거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십삼과 같다 이렇게 놓을 수 있고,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단서는요. 중심의 좌표가 A, 일이고 반지름 길이 R은 루트 십삼이 되는 거죠. 요거 가지고 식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생긴 원이 어떻게 됐냐면 원과 접하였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원을 놓고 접하게 직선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. 그러면 여기 있는 중심은요, A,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직선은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인 거죠. 그럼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식은 딱 하나예요. 이렇게 중심부터 접점까지 연결하면 구십 도가 될 거고 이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루트 십삼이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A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할 거니까요. 우선 분모는 루트에, 그 다음에 x의 계수를 제곱하면 사가 될 거고요. y의 계수를 제곱하면 구가 될 거고, 그 다음 여기 있는 중심의 좌표를요, x, y 자리에 대입해주면 되겠죠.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, 이거는 반지름 루트 십삼과 같습니다. 그럼 여기도 루트 십삼이니까 양쪽에 루트 십삼을 곱해주게 되면 절대값 이에이 마이너스 사, 이거는 십삼과 같아지게 될 거고, 절대값을 풀어주는 방법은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요, 뿔마 십삼으로 나오면 되죠. 그럼 첫 번째는 이에이 마이너스 사는 십삼이 될 거고, 두 번째는 이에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십삼과 같아집니다. 그럼 우선은 이쪽에서 이에이는 십칠과 같고 여기서 나오는 a 값은 이분의 십칠이 돼요. 자, 양수 a 값이다 라고 했으니까 우선 얘는 맞는 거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이것도 정리 한번 해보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구가 될 거고요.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니까 음수가 되죠. 얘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분의 십칠이 되겠습니다.